빨래바구니 하나 때문에 거래처랑 손절할 뻔했습니다. 사장님한테 제 요구사항을 보여드리니까 단호하게 제작 불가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제 요구가 너무 깐깐하고 소재 자체도 너무 비싸서 단가가 안 나올 것 같대요. 그래서 저한테 적당히 타협하라고 하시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저는 포기할 수가 없겠더라고요. 결국 안 된다는 걸 계속 다투고 설득하면서 우여곡절 끝에 기존의 제품들과는 소재부터 편의성까지 차별화한 로긴만의 특별한 빨래 바구니가 완성되었어요. 제 욕심대로 올스텐 소재의 분리형 칸막이, 미니 빨래바구니, 무소음 고급 휠까지 거의 완벽에 가까운 신제품이 탄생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출시하자마자 베스트셀러로 떠오르는 중이에요. 최대한 많은 분들이 사용해 보셨으면 좋겠어서 이번에는 평소보다 훨씬 저렴한 가격에 구매할 수 있는 이벤트까지 준비해봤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고정 댓글 링크 참고해주세요.